유인촌 장관, 문체위 불출석, 블랙리스트 인사 논란 후폭풍. 이재명 정부 첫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유인촌 문체부 장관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. 25일 열린 문체위 전체회의 전재수 위원장은 유 장관이 사의 표명으로 인해 출석이 어렵다는 입장을 전해왔다고 밝혔습니다. 유 장관은 최근 문체부 산하 국립문화공간재단 초대 대표로 블랙리스트 연루 전력의 우상일 전 예술국장을 임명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며 정치권 안팎의 거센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. 우상일 대표는 박근혜 정부 시절 조윤선 장관에게 블랙리스트 존재를 직접 보고한 핵심 인물로 지목됐으며 국회 회의 중 여야 싸움으로 몰고 가야 한다는 메모를 전달하다 적발돼 징계를 받기도 했습니다. 논란이 확산되자 유 장관은 사의를 표명했지만 국회 출석 요구에는 불응해 또 다른 책임 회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넥스트온 뉴스에 큰 힘이 됩니다.